부미와 함께하는 캠핑&트레킹. 여기 뭐 보이는 게 다 다슬기야. 여기도 다슬기야. 이따 다슬기 좀 많이 잡아야겠다. 그래서 진짜로 다슬기로 된장국 끓여서 먹어야지. <laughs> 완전 좋아. <laughs> 회. 꺽지회. <laughs> 민물회. 예, 대명사. 피라미들은 튀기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첫날 저녁을 마무리했고요. 지금부터 이곳 정보를 좀 알려드릴게요. 주소 어답산로 629를 검색해서 가면 공중화장실 있는 큰 주차장에 도착합니다. 주차 후 주차장 입구 쪽으로 걸어나와 계곡 쪽으로 내려가 봤어요. 텐트 칠만한 자리도 있고 계곡물도 깨끗하길래 더 이상 돌아보지 않고 이곳으로 결정했죠. 이튿날 아침 차도로 올라와 멀리 차들이 주차된 쪽으로 가봤거든요. 와우, 여기가 더 좋네요. 계곡도 더 넓어서 물놀이 하기 좋겠어요.
텐트도 여러 동 쳐져 있고, 다음엔 이쪽으로 되돌아와 화장실을 가봤습니다. 지금까지 경험해본 공중 화장실 중 단연 으뜸. 모든 시설이 작동도 잘 되고 잘 갖춰져 있고요. 단 야간엔 문을 잠궈 놓네요. 새벽 6시쯤 볼일 보러 왔는데 문이 잠겼길래 8시쯤 다시 찾았어요. 이튿날 아침 뭘 먹을까 하다가 돼지고기 전지구이. <laughs> 별나죠 아침부터? 오늘도 역시나 물 참 맑다. 그쵸? 그럼 또 여유있게 신선노름 해볼까요? <laughs>
기다린 걸 숨도 세 번 올렸는데 뭘 차가운 길을 세상일까 뭘 찾아 여기.
이번 여행 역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. 한가롭고 여유있고 시원하고 편안하고 깨끗한 계곡물에 발 담그고 남들 시선 신경 안 쓰고 정말 편안하게 지낸 1박 2일이었습니다. 이런 좋은 곳 유지될 수 있도록 더럽히지 않기요.